내 집 마련 문제.
네.
자, 내 집 마련 문제를.
통일이 언제쯤 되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군대 가기 전에는 안 되겠죠?
안 되죠.
<laughs> 네.
<laughs> 그렇겠네? <laughs>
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청정한 인터뷰의 좀 핵심적인 코너죠. 청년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심층적으로 다뤄보는 코너 갖도록 하겠습니다. 총 12개의 문제가 있는데요. 의원님께서 뭐 가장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문제 하나를 골라주셔서 좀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뭐 워낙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느끼는 그런 주제죠. 부동산 내 집 마련 문제.
네.
자, 내 집 마련 문제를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좋습니다.
네, 네, 네.
네, 아무래도 또 청년 입장에서는 어떤 연고가 없고 뭔가 사회에 첫 발을 내디딘 상황에서 내 주택을 구하는 게 어렵다는 게 너무나 좀 큰 문제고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청년 입장에서 어떻게 내 집을 마련하고 어떻게 뭐 청년주택이라든지 무주택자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을지 좀 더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문제가 지금 가장 심각하게 된 원인이 혹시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이게 이제 저도 처음에 대학교 입학했을 때 처음에는 이제 자취를 했지요.
네. 음.
학교 주변에 방을 구하러 다니는데 너무 힘들었고, 당시에는 연세대학교에 기숙사가 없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그때 제가 총학생회장 할 때 제 공약이 기숙사 건립.
네. 아,
예, 그래서 당시에 제가 민주화 운동도 열심히 했지만 당시 총장님들과 학교 당국자를 만나서 교섭도 많이 했죠.
네. 네. 기숙사 좀 구비해달라. 네.
그래서 처음에 안 지으려고 그래요. 뭐 좀 아무래도 돈 되는 건물 먼저 지으려고들 해서 그때 아니 교수님들은 다 해외 유학 가서 그날 그 학교의 기숙사에서 생활하면서 학위 땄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랬더니 다 그렇대.
<laughs> 네.
근데 왜 선생님들이 우리 학교 총장이 돼서는 기숙사를 안 짓습니까?
음,
그리고 연세대학교가 세계적인 대학이 될 수 있습니까?
음.
그랬더니 자기네끼리 얼굴이 빨개갖고 저 말은 맞는데 이제 자기들이 외국 가서 다 기숙사 생활, 저렴한 기숙사에서 생활하면서 학위를 따서 오늘날 교수가 된 거니까.
오, 음, 네. 교수가 돼.
그래서 그때 이제 사인을 했죠.
음,
그래서 그때 만들어진 기숙사가 저 무학학사예요.
무학사, 오.
예. 제가 국회의원 돼가지고 연세대학교하고 이화여대 이 두 군데 기숙사는 신청 들어오면 최단 시일에 해준다.
음, 아,
그래서 지금 공사 다 됐잖아요. 저쪽 이대는 다 기숙사가 됐고.
음,
근데 그거 지을 때 우리 주민들이 한 300명 정도가 몰려와서 반대한다.
음, 아,
그 원룸하고 하숙하시는 주민들이
네. 이제 기숙사가 들어서면은 그분들 입장에서는, 네.
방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선생님, 이게 아무리 여러분들에게는 방이 30개, 40개 중에 5개 정도가 빠지는 거지만 내 후배들은 당장 방 구할 데가 없어서 아르바이트해서 방값 내고 나면 생활비도 없는데 이거는 학교 기숙사는 이건 생계 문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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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 저런 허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랬더니 다음에 우상호 당신 안 찍어 별의별 협박을 다 받았어요.
어, 네, 네,
학생들은 모를 거예요. 우리가 이런 일이 있었는지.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여기 연세대학교 관련된 기숙사 한 2,500실, 이대 거 2,500실을 이제 허가를 해줘서 이대는 좀 다 입주했고, 기숙사라는 게 뭐냐면요, 약간 공공주택의 성격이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싸게 받죠. 만약에 여기서 돈을 벌겠다고 생각하면 70만 원, 80만 원 받아야 되는데.
네. 그냥 다른 지역 월세처럼 받아야죠.
그렇죠. 근데 학교에 기숙사를 지어달라고 한 건 바로 이게 교육용 공공주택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숙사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비용만 학생들에게 부담을 시키고, 심지어 일부는 학교가 내기도 하고.
음, 네, 음, 음,
왜? 내가 가르치는 학생들이 조금 주거가 안정돼야 공부도 열심히 할 수 있다고 하는 생각에서 시작되는 것이죠.
음,
이 말을 길게 했냐면, 저는 청년주택의 핵심은 일단 월세 전세를 살 수 있는 그런 그 대상자들에게 아주 시세보다 싼 가격에 안정되게 본인이 좀 축적이 돼서 더 좋은 데로 바꿔가기 전까지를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런 공공주택이 부족한 거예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사회에 첫 발을 내딛었기 때문에 뭐 축적한 재산도 없고 뭐 정말 살 곳도 없는 상황에서는 국가가 뭐 지원을 해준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국가 정책의 가장 첫 번째 대상은 부모님이 형편이 좋아서 어차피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제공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할 일은 별로 없고, 사회 첫 발을 내딛거나 혹은 대학에 왔는데 특히 지방 학생들, 내가 당장 정주할 공간이 없어서 떠도는, 그리고 계속 이사 다녀야 되고 계속 그 월세가 너무 세서 아르바이트를 두세 개씩 해야 되고, 그럼 공부를 전념을 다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결국 우리나라의 청년주택, 청년들에게 주택 문제 해결은 값싸고 질 좋은 공공주택을 대규모로 개발해서 공급하는 것이다.
아,
그게 저의 소신이고, 33년 전 연세대학 학생회장 할 때 기숙사를 지었고, 네, 그 다음에 이 지역 국회의원이 돼서 연세대학교 이화여대의 기숙사를 주민의 반대에도 무릅쓰고 제일 빨리 허가 내줘서 빨리 완공해서 우리 후배 학생들이 들어가 살 수 있게 한 그런 정신으로 저는 공공주택 보급을 대폭 늘려야 된다.
네. 무학학사를 짓듯이, 네. <laughs> 네. 음, 네. 네. 아, 그러면 그 공공주택은 뭐, 각 그 시세에 상관없이 뭐 국가가 일정 부분 지원해서 청년에게 배급을 하는 건가요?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두 가지인데요. 제가 생각하는 것은 하나는 위치가 좋아야 된다. 네, 대중교통도 없는 곳에다가 저렴한 주택 짓는다 그래서 들어가 살기는 좀 어렵고.
음, 그렇죠. 네. 학생들은 뭐 자차도 당연히 없을 테니까.
네. 그래서 저는 도심지, 그 다음에 이제 신혼부부나 또 약간 직장인 청년들 생각할 때는 또 예를 들면 전망도 좋은데, 한강이 왜 부자들의 소유냐?
음, 네. 음,
한강은 왜 도로용으로만 쓰이냐?
음,
한강변에 질 좋고 아주 view 좋은 대규모 공공임대주택을 지어서 거기에 청년과 노동자와 신혼부부들이 들어가 살게 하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고요.
음, 네. 어,
초기 공급이 딸릴 거 아닙니까?
네.
그때는 그냥 추첨할 수밖에 없어요.
아, 처음에는 공급이, 네.
처음에는. 그러다가 그 공급이 양이 많아지면 그때는 그 공급이 충분하면 기존에 있는 주택에서 이동을 하겠죠.
아,
그러면 공공임대주택이 늘면 늘수록 서울 전역의 전월세 가격이 안정되겠죠.
네. 음,
서울 전역의 전월세 가격이 안정되면 집값이 안정되겠죠.
네. 아, 그럼 공공주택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전체적인 서울 집값까지도,
그렇게 가는 것이 옳습니다. 저는 공공주택의 대규모 보급, 찔끔찔끔하면 안 돼요.
음, 음,
한 번에 막 몇천 세대씩을 그냥 연이어 지어서 쫙 공급을 했는데, 야, 이거 참 기가 막히네.
음, 네.
그러니까 제가 유럽의 그 모델을 봤는데 디자인이 정말 들어가 살고 싶을 정도의 랜드마크형 임대주택을.
음. 공공주택이, 네, 네,
그래서 야, 저기 한번 들어가 살고 싶다.
어,
그래서 거주택에 들어가 사는 청년들은 월세를 내고 사는데도 프라이드가 있어요.
네.
내 이 멋있는 데서 내가 산다.
아, 네, 이 좋은 집 사니까. <laughs> 이 좋은 위치에, 이 멋진 집에, 네.
예. 집은 나중에 좀 직장 생활을 하거나 사업을 해서 일정하게 모여지면 그때 주택을 구입하도록 하고, 생애 첫 주택 입주는 좀 저렴한데 아주 편리한 곳에, 아니면 기가 막힌 랜드마크라 뭔가 이렇게 문화적 프라이드가 생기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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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살고 싶을 만큼, 네.
네. 저는 그렇게 짓는 것이, 그렇게 공급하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해법 중에 하나입니다.
음. 아, 그리고 또 내 집 마련, 뭐 집값 상승의 또 대표적인 원인 중에 하나가 다주택자도 요즘 많이 꼽는데, 최근에 이제 종부세가 이제 실제로 부과되면서 더 논란이 좀 커지는 것 같습니다. 의원님께서는 다주택자 문제는 이제 어떻게 접근하시는 게 맞다고 보시는지.
저는 강한 규제를 동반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음,
이 다주택자들이 소위 말하면 그 재테크 목적으로 계속 집을 사들이면요, 백날 개발해서 공급해봤자 다 그 사람들 것이 돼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실수요자가 가져가야 되는데 다주택자가 먼저 사버려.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냥 시장 원리에 맡겨서 일반 분양을 계속 늘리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다.
음,
다주택자를 규제하지 않고 공급만 늘리는 건 끊임없이 이 투기를 이 재테크를 잘 하시는 분들의 욕망과 탐욕만 더 채워주는 일뿐이다.
네. 음. 아, 재테크의 대상만 늘리는 것뿐이다.
그렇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벌어서 단란한 가정을 꾸려야지가 아니라 돈만 생기면 집 사놓자, 이런 마인드가 유지되는 한은 청년들에게 기회는 없습니다.
음, 음, 음.
저는 그건 제가 무슨 일에서든 막고 싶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네, 그럼 내 집 마련 문제에 대해서 좀 더 다양한 해법을 좀 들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12개 문제 중에서 의원님께 여쭙고 싶은 문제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평화와 통일 문제를 선택해 보고 싶은데요. 사실 뭐 평화와 통일이란 게 오늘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내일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우리 미래가 얼마나 안전하고 평화롭게 지내느냐에 관한 문제인 거죠. 그리고 그 미래를 살아가는 게 바로 청년들이기 때문에 청년 입장에서는 이 평화와 통일은 굉장히 좀 중요한 가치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우리가 평화와 통일을 추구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의원님과 좀 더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얼마 전에 미국 대선이 있었습니다.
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바이든 후보에게 패배를 하면서 이제 곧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게 될 텐데 미국의 대북 정책이 많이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뭐 미국이라는 나라는 사실 대통령이 바뀐다고 그래서 외교 정책이 급격하게 바뀌는 나라는 아닙니다.
네, 음,
그러나 지난번 대통령 하던 트럼프 대통령이 워낙 미국의 전통적인 외교 정책들을 다 룰을 따르지 않고 많이 바꾸신 분이죠.
네, 네, <laughs> 맞죠.
오히려.
네,
그래서 이제 소위 다자주의 외교가 미국의 원래 수십 년간 원칙이었는데 일방주의.
음, 네, 네.
그러니까 뭐든지 미국의 우익, 퍼스트.
아메리카 퍼스트네.
예, 예. 그래서 그 뭐든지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 동맹들의 그 피해를 감수하라고 하는 강요를 많이 했었죠.
음, 네,
우리나라 철강, 자동차 이런 데 막 관세를 50% 30%씩 막 매겨서 우리나라 물건들의 수출 가격을 올려가지고 미국에서 그 물건들이 판매가 한 20, 30%씩 격감하도록 그렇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네,
바이든의 출발은 이런 한미 동맹 관계에 있어서 양자 간의 경제 또 그런 군사 이런 협력에 있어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신호로 보여집니다.
음, 네. 아, 네. 일각에서는 뭐 트럼프가 되는 게 차라리 김정은과도 뭐 자주 만나니까 뭐 대북 정책이라든지 뭐 북미 관계가 개선되는 데는 낫지 않겠냐 이런 의견도 있었죠.
네. 네. 그런 면은 있어요. 그런 면은 실제로 왜냐하면 이제 김정은과 트럼프 대통령이 여러 번 만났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뢰관계가 형성돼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트럼프가 됐으면 바로 대화가 가동될 수 있는 그런 관계는 있죠.
트럼프가 네. 네, 맞습니다. 음, 네, 음,
그러나 미국 외교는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급격한 변화를 주려고 했어도 결국은 그 주변에서 다 말려서 결국 북핵 문제 해결은 못했지 않습니까?
네, 음, 그렇죠.
그런 면에서 네, 그러니까 스타일의 차이는 있겠지만 결국은 저는 바이든 대통령이 갖고 있는 안정감, 그리고 이 사람은 외교위원장을 오래 했기 때문에 북한도 잘 알고 세계 정세를 잘 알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시키기 위한 미국의 역할은 방법은 달리하겠지만 근본적으로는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가주실 것이다.
근본적인 해결은 못했죠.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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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그렇게 기대합니다.
아, 네네. 그러면 지금 사실 뭐 트럼프랑 김정은이 북미 정상회담을 할 때와는 조금은 남북 관계가 약간 경색된 면이 있는데, 그럼 앞으로 조금 더 개선의 여지가 생길까요?
트럼프 대통령이 했던 것처럼 아주 극적인 그런 연출은 잘 안 되겠습니다만 점진적으로 대화를 깊이 있게 해서 다시 후퇴하지 않는 수준의 어떤 해법을 만드는 노력, 바이든 대통령이 해 나갈 것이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네.
이제 통일 문제와 관련해서는 이게 이제 청년 정책의 관점에서 봐야 되잖아요.
네.
근데 요즘 이제 저는 좀 20대 청년들 속에서 북한이 줬던 실망감도 있고 그래서겠지만 굳이 남북 관계를 굳이 이렇게 열심히 회복하려고 할 필요가 있나 하는 회의적 시각이 많이 있다고 그래서 사실 좀 우려스러워요.
음, 네. 음, 네. 아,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경제의 미래는 저는 남북 간의 협력을 통한 새로운 번영의 길을 찾아야 제2의 모멘텀을 만들 수 있다.
네. 음,
여기서 전쟁의 위기를 완전히 종식시킨 다음에 남과 북이 서로 협력을 했을 때 전 세계의 투자자들이 오고 여기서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여기서 기업들이 생겨난다고 한다면 이게 지금 20대의 미래일 수도 있는데 청년들이 평화와 통일, 남북 협력에 더 관심을 기울여야 할 이유는 여러분들의 미래 일자리가 여기서도 굉장히 많이 만들어질 수 있다.
네. 네. 아, 그렇죠. 음, 음. 뭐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조금 어떻게 보면 가벼운 질문일 수도 있고 굉장히 좀 근본적인 질문일 수도 있는데 의원님께서는 그럼 통일이 언제쯤 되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군대 가기 전에는 안 되겠죠?
안 되죠. <laughs> 통일은 빨리 되면 안 돼요.
네.
예, 이게 386 세대가 이런 얘기하면 놀라실 텐데 남과 북은 이미 체제가 너무 다르게 살아온 지 오래돼서 통일은 좀 천천히 하고 교류와 협력, 경제 협력을 먼저 하고 그래서 남과 북이 아, 이제는 우리가 좀 한 나라로 살아도 되지 않겠나 라고.
음, 네. 음, 음, 네. 아, 계속 이렇게 접하는 점을 많이 만들어 가다가, 네.
네. 그래서 체제 통합을 하는 통일은 좀 천천히 하는 게 좋다고 봐요.
아, 네.
급격한 통일은 더 큰 혼란을 가져올 수 있어요.
군대 가야 되겠네요. <laughs> 네, 이렇게 오늘 우상호 의원님과 또 좋은 시간 길게 나눠봤습니다. 이제 청정한 인터뷰의 마지막이죠. 폴라로이드 사진으로 찍으면서 오늘 추억 간직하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내리기 저물 때 이른 아침 이슬이 질 때 돌아오는 길마다 그대 향기 남아있죠.
그러면 폴라로이드 사진기 준비해 주시고 한번 마지막으로 딱 찍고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새 오늘 밤의 끝 아무것도 하지 못할 때 창밖으로 고개를 돌려
네. 의원님 저 카메라 보시고요. 저희 즉석 인화 사진기니까.
아, 녹화할게요.
햇살 머금었죠.
의원님 한 컷만 더 찍네. 이번엔 약간 좀 포즈를 좀 취해볼까요?
아, 그래. 어떻게?
뭘 하지? 연대니까 Y?
Y,
Y?
<laughs>
Y,
멀리서 나를 부를 때
Y? <laughs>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꿈결에 나를 찾을 때
이렇게?
의원님이랑 이렇게 이렇게?
멀리 있지 않음을 알고 있겠죠.
찍습니다.
내가 혼자라고 느낄 때 더는 기댈 곳이 없을 때 어디선가 그대 역시 나를 찾고
하나, 둘, 셋. 아, 저희 축하사
아, 맞다.
있겠죠. 긴
어떻게?
의원님 딱
혹시
서서?
어둠의
앉아서?
3분만 이렇게.
3분만
네.
끝에서
네.
3분씩이나 걸려?
<laughs>
문득 찾아온 햇살처럼
3분 안 걸릴걸? 응. 개표가 무사한데도 이게 쓰이나?
네.
부드럽게
<laughs>
<laughs>
나른하게 간지러운.